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집은 저번 테라스 매물 반응 좋아서 일반 타입으로 준비했는데요. 강북구 수유동 우이시장 근처 빌라입니다. 내부 크기 좋고요. 가격대 3억 후반 분양 중인 매물이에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상담번호 연락주세요. 먼저 간단하게 보면요, 외관도 깔끔하게 라임스톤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는 집이었어요. 내부 들어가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신발장이 센스 있게 전신 거울 설치해 주었고, 보시면은 일괄소등 버튼과 중문 모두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서 이제 안에를 살펴볼 건데요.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붙어있는 일체형으로 좀 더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요. 정면부에 공기순환기, 시스템 에어컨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의 장점이 거실창이 양방향 두 개로 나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았어요. 4인용 소파 설치할 수 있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돼 있어서 튼튼하게 좀 오랫동안 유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내부가 구조가 정말 잘 나왔어요. 여기 테라스 타입이 인기가 좋아서 일반 타입 소개드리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주방 같은 경우에도 냉장고 자리 양문형 큰 사이즈 한 대 제공 가능하고요. 디귿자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데 주방에도 창이 정말 크게 나 있습니다. 식탁 따로 설치하실 필요 없고요. 주방 지나서 여기 입구 부분에 메인 욕실 들어가 있어요. 욕실 같은 경우에 사이즈 굉장히 좋았어요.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 비데를 일체형으로 제공하고 있어서 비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원래 테라스 타입은 이쪽에 안방이 아니라 이제 다용도실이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안방으로 제공되는 공간이에요. 안방에도 에어컨 달려 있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없다 보니까 안방으로 다용도실을 넣어줬어요. 여기에 세탁기 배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 바로 옆으로 부부욕실이 있는데 부부욕실은 사이즈는 좀 아담해요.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없는 대신에 안방에 있으면은 아이들 방 거치지 않는 게 장점이고요. 여기 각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어요.
이 집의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방들 사이즈가 좋은데 방에 보시면은 사실 거실창 정도의 샤시를 제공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집에서 건축비를 아끼려고 하면은 이런 샤시는 설치를 하지 못하는데 확실히 자재 비용 아끼지 않고 최고급으로 모두 세팅해 준 느낌입니다. 방 크기 모두 좋아요. 성인 자녀들 있는 분들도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만 제공되고요. 지금 이 집은 현재 위치한 곳이 강북구 수유동으로 수유동에서는 생활권이 되게 좋은 위치예요. 바로 옆에 우이시장 있고 집 앞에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면은 두 정거장이면 4호선 수유역 이동 가능하고요. 걸어가도 수유역 한 10분 언저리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이신설선 419 사거리역도 이용 가능하고요. 집 뒤편으로 우이천 산책로 있어서 산책 생활하시기도 너무 좋습니다. 이 집은 강북구 수유동이고요. 지금 분양가격은 특가 매물로 3억 후반대 분양하는 매물입니다. 정확한 가격 및 대출 문의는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매물 제외하고도 정말 다양한 매물이 있어서 저한테 희망하시는 조건들, 뭐 가격이라든지 위치 말씀해 주시면은 다양한 매물들 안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상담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